선수리뷰 29편 약발3에 가려진 크로스맛집 BTB 자네입니다. 7월 28일 331억에 구매하였고 8월 25일 기준 유카는 약 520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 가격에 비해 빠른 스피드를 보여줍니다. 거기에 몸놀림도 가볍기 때문에 사이드 찍기, 드리블 돌파에 최적화된 모습이었습니다. 뒤에서도 설명하겠지만 크로스가 장점인 선수라서 빠른 스피드가 더 돋보였습니다. 다만 한 가지, 짚은 속가는 필수적으로 보입니다. 이상하게 처음에는 스피드가 뻥스탯 같아서 팔아버리려고 했는데요. 근데 짚은 속가를 올려주니 언제 늘어나는 듯 파괴적인 스피드를 보였습니다. 몸싸움은 확실한 단점 중 하나입니다. 다음엔 그냥 죽더라고요. 낮은 몸싸움의 애매한 밸런스는 고유 체형임에도 곧잘 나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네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이 BTB 시즌은 득점에 최적화된 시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카드와 21챔 둘 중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21챔보다 중거리 슈팅, 연계는 다소 떨어지는 모습이었지만 BTB는 드리블 돌파, 뛰어난 크로스에 장점을 둔 느낌이었네요. 근소하지만 몸싸움, 밸런스 스탯도 좀 더 높기도 하고요. 크로스를 쓰기 위해 주로 정발로 두고 써서 중거리나 ZD골은 거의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위치 선정은 좋은 편이니 역습 시에 요긴하게 쓸 것으로 보입니다. 드리블 체감은 가벼운 편입니다. 역동작도 거의 없는 편이고 민첩성도 좋아서 마름 체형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빠릿한 드리블이 가능했네요. 아쉽게도 약발 3은 꽤나 티가 나는 대목이었는데요. 제가 역발로 쓰다가 정발로 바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발의 경우 모두 날카로운 패스질을 보여주면서 반대전환, 스루패스의 강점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 이 카드의 최대 장점, 크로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크로스 받아먹을 선수만 있다면 자네의 크로스는 매크로와 같습니다. 스피드로 사이드 찍고 그냥 크로스 냅다 올려주세요. 헤딩 스탯은 보시다시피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가끔 보면 몸개그를 시전해서 헤딩은 딱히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듯 하나 침투의 이점을 살려본다면 프리 헤더 상황은 꽤 나옵니다. 사실 자네가 성능pick이냐 그렇다고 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그나브리를 제외해도 뮌헨에는 마네, 페리시치, 샤키리 등 독일에는 드락슬러, 브레메 등 좋은 양발 자원이 수두룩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약발 3이란 이유 때문인지 속가 130에 육박하는 이 카드는 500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크로스 플레이에 자신이 있는 유저, 비교적 낮은 가격으로 빠른 스프린터를 쓸 유저에게 추천합니다. Cutback 할 거면 우측도 상관없지만 개인적으로는 크로스 때문에 좌측 윙 추천드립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